자, 아, 오늘 게스트 정말 제가 좋아하는 분입니다. 아, 심지어 마음 저 깊숙한 곳은 존경심이 막 무럭무럭 올라오는 그런 분이고요. 자, 축구 유튜브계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달수네 박문성 위원님.
아, 반갑습니다.
아, 어우야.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고맙습니다. 불러주셔가지고.
아, 저는 진짜 아, 우리 박문성 위원님 뭐 이제 천천히 얘기하겠지만 워낙에 제가 축구를 좋아할 때부터 쭉 봐왔던 분이고 사적으로도 한 뭐 한두 번 이렇게 만났지만 깊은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뭐 사이는 아니었고, 근데 어 나오실 수 있나?
네, 네. 음,
라고 했는데 어 나와주신다고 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네. 저 시간이 되게 많이 비어요.
어.
네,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올 수 있습니다.
<laughs> 어, 근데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보니까 어디 이렇게 내가 보려고 그러면 많이 나오시더만요, 보니까. 예?
아, 다 클린스만 효과죠.
아,
아, 클린스만이 하도 빅똥을 싸고 가가지고 똥 치우느라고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laughs> 그렇지, 맞아. 아, 제가 봤을 때는 무슨, 어, 그, 독립투사처럼.
아이, 그건 아니, 그건 아니에요.
<laughs> 근데 사실은 그런 사람 역할도 충분히 좀 필요하다고 보고, 그를 통해서 우리가, 아, 뭔, 뭔가를 뭐 확 바꾸자가 아니고 좀 알고 같이 개선하자라는 차원에서는 아, 뭐 우리 박 의원님의 어떤 역할 참 중요하다고 보고, 예.
음, 음, 저는 약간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뭐지? 라고 하면 저는 일종의 스피커 같아요.
어,
네, 그러니까 어, 팬들이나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이 자기 이야기를 하고 싶잖아요.
예.
근데 이야기할 수 있는 소리를 지를 수 있는 공간들이 없어요. 그러면 제가 기꺼이 스피커가 돼야죠.
그렇죠. 아하.
저를 통해서 이렇게 사람들의 목소리가 전달돼서 한국 축구나 뭐 축구협회가 조금이라도 바뀔 수 있다면 그건 제 역할이 다 하지 않을까 싶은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제 자체보다는 제가 이제 그런 역할을 하면 된다.
아, 이거 봐요.
전 스피커 역할을 하면 된다.
어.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아하, 야, 그러니까 워딩 정확하죠. 예. <laughs> 우리 동네 축구형에서 어찌됐건 아, 정말 아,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고 해가지고 많은 얘기를 좀 이렇게 담고 싶은데, 오늘은 아, 일단 첫 번째 얘기로 얼마 전에 봤던 그 태국전부터 시작해가지고 대표팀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
네. 아, 네네네.
그리고 대표팀의 감독까지 이제 정식 감독이 이제 뽑아야 되니까 어떤 유형의 사람이 오면 좋을까라는 것 정도 저희가 한번 어, 한번 여쭤보고 싶어서 이렇게 했는데, 일단 뭐 좀 거슬러 올라가자면 일, 태국전 이 차전 너무나 잘했어요.
음. 네. 어. 네. 음.
예, 그래서 어, 일, 이 차전을 우리 황선홍 감독이 맡으면서 좀 우려 반, 걱정 반, 뭐 기대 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섞여 있었는데 결과론적으로는 잘 된 거 아닙니까?
있었죠.
어떻습니까?
그렇죠. 결과적으로는 이 혼란한 문제를 약간 수습을 했고 일 승 일 무가 됐으니까 예, 일단 잘 넘겼죠.
음, 그렇죠, 그렇죠.
저는 이제 잘 넘겼다고 생각합니다.
어, 잘 넘겼다.
예, 근데 이제 확실히 그 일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우리가 잃어버렸구나.
음, 음.
잃어버린 일 년에 대한 공백이 좀 느껴지죠.
어.
이번에 경기를 보시면서도 그러시 축구 좋아하시니까 야, 아무리 태국이 잘해도 그렇지 우리가 이걸 후달려야 돼?
음. 예. 그치.
이런 느낌 있잖아요.
야, 태국을 상대로 이런 긴장감을 가져야 돼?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어, 일종의 뭐 클린스만의 효과, 효과죠.
어. 그렇죠.
뭐, 누구도 만나도 쉽게 보지 마라 뭐 이런 느낌.
어.
우리가 말레이시아에게 삼 대 삼으로 비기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이런 걸 경험하게 해줬는데, 근데 아마 태국과의 경기를 보신 분들이 딱 이런 느낌이 직관적으로 오셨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음.
야, 뭔가 태국은 탁탁탁 맞는 느낌이야.
어.
근데 우리는 막 선수 개개인들이 막 약간 머리 박고 뛰는 느낌이 들지?
어.
네, 이거를 뭐 되게 세련되게 어떤 전술적으로 표현하지 않아도 뭔가 태국은 탁탁탁탁 맞아 들어가는 느낌인데 우리는 개개인들이 막 뭔가 열심히 뛸.
어. 음. 어. 그렇지. 저쪽은 조직력이고 여기는 개인 전술로서 어떻게 혼자 뚫고 나가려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왜 그런, 그랬을까 그러면 결국 우리가 그렇게 태국처럼 탁탁탁 맞아 들어가는 걸 조금 세련되게 표현하면 그게 팀워크, 조직력, 그리고 그런 게 서로에게 약속돼 있는 패턴, 그 패턴들을 묶어서 약속을 뭐라고 하냐면 전술이라고 얘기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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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그거는 결국은 집단이 할 수 있는 하나의 어떤 행위란 말이에요.
아하, 그렇군요. 어. 어, 그렇죠.
그러면 집단의 행위는 누가 만들죠?
어. 음. 감독이 만들죠.
감독이 만들죠.
감독이죠.
개개인들을 잘 꿰서 집단으로 만드는 건 감독이고 그 집단으로 만드는 건 시간이 필요하죠.
어. 어.
개개인들을 묶어내야 되니까.
어.
그렇게 태국은 일본 출신의 감독이 와서 만든 거죠. 그러니까 팀으로 움직여요.
음. 음.
근데 우리가 최근 보면 어, 전체적으로 수비도 흔들리고 뭔가 조직적으로 맞지 않고 이런 거잖아요.
음. 음.
왜 그랬을까? 결국 뛰어난 개개인, 우리가 태국보다 훨씬 더 개인이 뛰어나잖아요.
그렇죠.
아무리 거기 뭐 송크라신이 있어, 있다고 해도 우리 손흥민, 이강인 뭐 어떻게 비교를 해요.
어. 김민재 뭐, 어, 그렇죠.
예. 그런데 왜 우린 그런 게 나오지 않느냐? 결국 이렇게 팀의 약속, 질서, 패턴들을 만들었어야 되는 그 시간, 일 년을 허비했기 때문에 사라져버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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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일 년 허비. 이 말이 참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 우리는 개개인이 싸워서 경기를 하고 티, 태국은 팀이 싸웠던 거죠. 그러니까 그 답답함이 나오는 거예요.
어. 어.
네.
감독이 중요하는구나를 정말 철저히 느낀 감독이 클린스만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어.
야, 진짜 나는 축구가 선수들이 구십구하고 감독이 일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전혀 아니구나.
어허.
<laughs> 새롭게 알게 됐어, 저는.
이게 맞기도 해요, 사실. 근데 그 일이 뭐냐는 거죠.
음. 예.
퍼거슨 감독의 일 퍼센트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어, 그, 아, 그런 얘기가 있어요, 또?
똑같이 물어봅니다. 예, 그 지금 얘기하시고 생각나는 건데 이런 얘기를 하죠.
어머, 대박이다.
아니, 내가 아무리 봐도 휘슬이 울리고 경기가 시작되면 뛰는 건 선수들이다.
어. 그쵸, 그쵸.
근데 당신 감독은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거냐?
어.
기껏 하는 게 뭐 약간 위치 바꾸고 선수 교체하는 거 말고는 실제로 다 선수들이 뛰는 거 아니냐?
음. 음, 음.
퍼거슨한테 물어보죠.
예.
근데 퍼거슨이 대답을 해요.
예.
좋은 질문이야. 너의, 너의 대답이 맞아.
어. 어.
실제 경기 딱 시작하면 선수들이 경기력이 차지하는 비중 구십구야.
어.
감독은 딱 일 퍼센트만 관여할 수 있어.
어.
그런데 중요한 게 뭔지 알아? 그 일 퍼센트가 들어가지 않으면 낱개로 존재하는 아흔아홉 개라는 거예요. 일 퍼센트가 딱 들어가면 하나의 팀으로 움직이는 백 퍼센트의 원팀이 된다는 거죠.
음. 아.
그 감독의 일 퍼센트는 아흔아홉 개, 즉 선수가 열한 명이라고 한다면 열한 명을 하나의 팀으로 묶어주는 연결고리 역할을 한다는 거죠.
어.
그 연결고리가 없으면 다 그냥 혼자 잘난 맛에 뛰는 팀이 되는데 감독이 일이 들어감으로써 그걸 완결체로 만들어준다.
어머. 어. 어.
그래서 감독이 중요한 거야. 알아? 딱 이런 얘기를 해요.
와, 아니 그 얘기를 어찌 보면 이렇게 맛깔스럽게 소개를 또 하나.
진짜 좋은 얘기죠.
<laughs> 야, 나 정말 어제 얘기 들으면서 약간 소름이 싹 돌아, 돋았어요 지금.
어제도 얘기하시길래 예, 예, 예.
진짜 그러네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요즘 팬들이 많이 보는 경기가 이제 토트넘 경기잖아요.
오.
손흥민 선수 경기.
그렇죠. 예.
사실 뭐 어렵게 얘기 안 해도 토트넘만 봐도 그런 거 아닌가요?
음.
오히려 해리케인이 빠졌고 나머지는 거의 비슷한데 축구가 완전 달라지잖아요.
음. 달라졌죠. 맞아요, 맞아요.
희한하죠? 그건 감독이 달라졌기 때문에 완전 다른 축구가 됩니다.
음. 포스테코글루가 오면서 완전히 달라진 경기.
네.
그 감독을 철저하게 우리가 진짜 소중하고 그 존재가 얼마나 가치가 있고 그래, 그런 반면에 또 얼마나 잘못 오면은 팀이 망가질 수 있는가를 철저히 느꼈기 때문에 뭐 수많은 얘기들이 이제 나오는 거죠.
맞아요. 예.
거기서 따른 뭐 수많은 사건 사고들도 있었고 어찌됐건 어, 황선홍 감독이 그를 좀 봉합하는 데는 최적임자지 않았냐.
음.
결과론적으로는 어떤 봉합적인 차원에서 그리고 어, 잘 추스리는 차원에서는 뭐 전 적절하지 않았나 이런 시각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음.
그래서?
그러니까 황선홍 감독은 그 자기 역할을 다 했다고 생각해요. 근데 제가 아쉬운 건 뭐냐면 이번에 이렇게 빚어졌던 문제를 어떻게 그냥 임시 감독인 황선홍 감독이 알아서 해.
음, 음, 음.
선수 이강인 선수에게 대국민 사과해. 이렇게 푸냐는 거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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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건 너무 황당한 거 아닙니까?
하, 대국민 사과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또.
그러니까 저는 대, 이게 대국민 사과일지도 모르겠지만 이게 그 정도인지도 모르겠지만 모든 문제를 그냥 선수와 감독의 문제로 던져버리는, 협회는 이거를 전체적으로 관할하고 관리하고 끌어나가는 조직이잖아요.
아, 음, 그렇죠. 예,
그럼 이 안에서 문제가 붙여졌어.
음,
그러면 이 문제를 풀 때는 철저하게 이 안에 있는 정관, 즉 매뉴얼에 따라서 이 문제를 풀어줘야 돼요.
그렇죠.
그래야 똑같은 문제가 빚어졌을 때 항상 우리는 이런 문제가 됐을 땐 이렇게 풀어 라고 하는, 그렇죠, 원칙이 생겨나는 거죠.
어, 원칙이 있어야죠. 음,
근데 뒤죽박죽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지금 처음에 문제가 딱 터졌을 때는 바로 인정을 해요.
그러니까,
문제가 있었다라고.
음, 음,
근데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할 겁니까? 그랬더니 아, 사실은 지금 정확하게 몰라서 조사를 해보겠다.
음,
조사한 다음에 어떻게 지, 조, 어, 조치할 건지 판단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어, 그렇죠.
근데 지금 그런 게 있나요?
음, 음,
실제로 조치를 내리거나 평가, 자기네들이 평가를 받거나 책임을 지는 게 하나도 없어요.
음, 맞아요.
그럼 나중에 비슷한 일이 벌어지면 또 어떻게 할 건가요?
근본적인 이게 사실은 그런 거예요. 저는 예, 저도 이제 뭐 연예인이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이 사실은 소중한 자원이고 어떻게 보면 브랜드예요.
맞아요.
선수도 브랜드고 우리 대표팀의 브랜드고. 근데 이 브랜드에 스크래치를 내면 안 되죠. 근데 계속 스크래치를 난 상태로 노출을 시키고 이런 면들을 볼 때 이게 과연 옳은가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 그에 대해서 아주 투쟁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어, 그 머리에 띠만 안 둘렀지 말이죠. <laughs> 전체적인 판에 있어서 박문성 위원이 얘기하는 어떤 말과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졌다. 뭐 이런 거 솔직히 느낍니까? 어떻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얘기했던 건 저는 이제 스피커다.
네.
이거는 다 팬들이 공감하시는 부분을, 그리고 정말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통로가 없잖아요.
아, 스피커가 커. 굉장히 좋아. 음. 음.
일방적으로 협회나 이런 데서 보도자료 하고 언론 플레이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맞아요.
팬들은 얼마나 답답해요. 우리도 얘기하고 싶은데.
어.
저는 제가 통, 기꺼이 통로가 된다는 생각을 하고, 그런데 이제 한편으로는 협회에서 계신 분들이 뭐 예를 들면 막 거기는 다 그냥 지금의 고루한 느낌을 갖고 그러지 않아요.
어. 음. 음.
거기도 변화에 대한 갈망이 상당히 큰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내부가 이렇게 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목소리를 많이 내려고 하는데 그런 게 이제 안에 있으면 또 통로가 별로 없죠.
맞아요. 음. 음.
그리고 요즘 축구협회나 뭐 이런 축구 쪽에 어떤 현상이 빚어지냐면, 내가 언젠가 축구 쪽에서 멋진 직업을 갖고 싶어, 이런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아, 맞아요. 음. 그렇죠. 맞아요.
내가 좋아하는 일 하면서 돈 벌고 싶어, 이런 분들 많잖아요.
음.
진짜 축구협회에 들어가려고 어마어마하게 공, 공부한, 소위 얘기하는 엄청난 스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막 들어갑니다.
음.
그런데 몇 년 있다 나와요.
아, 왜요?
내 이상과 현실이 너무 다른 거죠.
어.
나는 축구협회에 들어가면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뭐 황희찬, 이재성 이런 선수들로 정말 멋진 마케팅을 할 거라 생각했는데 안에 들어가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음. 음. 아.
지금의 이 그러니까 올드한 방식들, 이 답답한 조직 이런 것들이 그래서 나와버리거나 무기력해지거나 이래요.
음. 음. 어. 아, 그런 유능한 사람들이 들어가서 좀 새롭게 혁신을 계속 어, 도모하고 해야 발전이 있을 텐데요.
그래서 제가 협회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떤 직장에 들어갈 때 두 가지를 보잖아요.
음. 음.
하나는 돈을 많이 주던지 <laughs> 이거잖아요.
음.
월급을 많이 주던지 아니면 비전이 있던지 이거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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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지금 협회 축구 쪽에서 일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는 비전이 있냐를 보죠.
음.
근데 비전이 안 보이니까 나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그래서 축구협회가 개혁돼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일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도 비전을 제시해 줘야죠.
맞아요.
아, 이 조직에 있으면 내가 꿈꾸는 이거를 멋지게 할 수 있구나.
음.
이런 비전을 제시할 수 있어야죠.
어. 오늘 아침에도 저 어디 저 지방에 갔다 왔는데 강의하고 <laughs> 오셨다고요? 예.
네.
아, 강의 톤이 많이 있네, 아직.
<laughs> 그런가요?
<laughs> 요런 얘기를 먼저 해볼게요. 요번에 우리 선수들, 예, 태국전.
태국?
저는 개인적으로 요번에 새로이 뽑혔던 선수들을 눈여겨봤고 그 선수들을 과연 어떻게 기용하고 어떻게 활용하고 어, 기회를 주나를 봤는데 어, 뭐 본인이 생각하실 때 뭐 장단점이랄까?
음. 네네.
어, 한번 체크해 보신다면 어떨까요?
음, 그러니까 클린스만이 쌓아놓은 빅동 중에 하나가 뭐냐면 조직력을 제대로 갖춰놓지 못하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빚어지냐면 이렇게 폭이 상당히 넓어집니다.
음, 음, 어,
최전방 공격하고 최후방 수비 라인이 이렇게 벌어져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벌어지면 우리 미드필더들이 한 두, 두 명 정도가 가운데 있습니다.
음,
가운데 있는 두 명의 미드필더는 죽어요.
그렇죠.
죽습니다. 힘들어서.
맞아, 맞아, 맞아.
어, 상대는 이만큼 좁혀가지고 막 싸우니까.
음, 백승호 선수가 그래서 욕 많이 먹었지.
그래서 아마 백승호 선수가 욕 많이 먹은 것도 그런 거죠. 그러니까 백승호 선수도 분명히 좀 힘든 경기를 한 것도 맞아요.
음, 음.
비판받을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공간이 너무 넓게 벌어지니까 미드필더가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 측면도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거를 빨리 좁히지 않으면 안 됐다라는 거였는데 일 차전 때 비해서는 이 차전이 확실히 좁혀 들어왔어요.
음. 어, 맞아. 예.
그래서 그나마 좀 좋았던 것도 있고, 또 하나 이제 그런 문제 때문에 어, 우리가 이번에 보면 황인범, 백승호를 갖다 놓고 어, 앞쪽을 구성하다 보니까 전문적으로 수비 라인을 빼면 수비를 보호할 수 있는 수비력 강한 선수가 앞에는 없었어요.
예. 음. 어. 그래서 나중에 박진섭 선수가 들어오더만요.
그렇죠.
예.
그게 이제 우리가 맨날 얘기하는, 우리가 뭐 해설할 때도 아 오늘 밸런스가 좋습니다.
예.
사람들이 그러잖아. 밸런스가 뭐야 이 축구에서.
어, 어. 어.
근데 결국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위아래가 가분수나 아니면 이런 게 아닌 것처럼 그냥 딱 균형 잡혀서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닙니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너무 앞이 무거웠던 거죠. 뒤가 너무 헐겁고.
음. 어.
우리가 이번에 태국 이 차전에 무실점 하기 전까지 A매치 일곱 경기 연속 실점이었거든요.
음.
그것도 아시아 팀을 상대로.
아, 계속 내줬어요?
김민재가 있는데? 그럼 이러잖아.
오.
어이, 김민재 있는데 왜 실점해?
음.
벌어지니까.
음.
그러니까 수비를 요들만 하는 거죠. 수비수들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근데 그래서 우리가 밸런스가 안 좋다. 가, 간격이 너무 벌어졌다는 얘기 계속했던 거죠.
음. 클린스만이 내내 그렇게 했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죠. 이런 걸 짰어야 되는데.
오. 오.
그러니까 이제 박진섭이 들어가니까 수비를 보호해주고, 수비를 보호하니까 황인범이나 나중에 교체 투입된 정호연 선수들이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음. 음.
어?
음.
야, 뒤가 든든해졌어. 나 올라갈래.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제 플레이가 되니까 그러면 앞에 있는 이강인, 손흥민도 좋아지죠.
어.
아, 오케이, 진섭이 네가 좀 해줘.
음.
형, 진섭이 형이 해줘.
어. 어.
그 다음에 민정하고 다 영권이 형이 해줘. 이러면 편해지죠.
어.
그러면 앞에 있는 선수들은 또 공격만 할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게 진짜 밸런스고 이런 게 전술이거든요.
아.
네.
그래서 박진섭 선수가 특히 골 넣고서 환호할 때 어떤 상징성적인 그런 모습이지 않나 그런 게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자리가 이런 그 선수의 어떤 활용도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그 어떤 그 포커스를 딱 맞출 수 있는 장면들이 있는데 소, 손흥민 선수가 이강인 선수가 꽉 끌어안을 때 그것도 있고 진짜 그건 선수들이 푸는 것 같아요.
음. 아,
그건.
제가 이번 태국과의 경기 끝나고 나서 이 차전 두 번째 경기 끝나고 나서는 사실 손흥민하고 이강인 선수 처음에 얘기를 언급을 별로 안 하고 뭐 김민재나 박지성 선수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예. 예.
둘이 좋았으니까. 근데 왜 이강인이나 박-, 손흥민 선수 얘기를 잘 안 했냐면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진짜.
어. 음. 음.
그냥 클래스예요.
음.
우리가 이 둘을 평가한다는 자체가 의미가 없어, 이제.
음. 음.
이강인은요, 그냥 천재예요, 진짜.
아, 진짜 미쳤더만 진짜.
네. 어,
계속 계속 패스를 찔러주는데 그게 다 납득이 가고 저걸 본다고 이런 패스들이 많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딱 그 표현. 저거 못 봐요, 그거 실제로.
예. 예.
볼을 그냥 조기축구에서 하면 이렇게 평면으로 이렇게 보면 앞에 있는 수비수 정도는 보여요.
어. 그렇죠.
그다음에 그 뒤에 있는 우리 공격수까지는 보여요.
예, 맞아, 맞아.
그래서 야야 앞으로 앞으로 이런 정도는 하죠.
어. 어.
근데 그 다음 다음 단계에 어떻게 선수들이 배치되어 있나를 본다?
음. 음.
못 봐요.
못 봐. 안 보여요.
안 보입니다. 그걸 본다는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럼.
티비로 보시는 분들은 위에서 내려 찌르는 카메라를 보니까 야, 왜 저 패스 안에 비었는데 이러잖아요.
예. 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저희 중계도 마찬가지예요. 중계석이 경기장 일 층 있는 데는 없습니다.
예.
다 이 층, 삼 층이에요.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왜 이렇게 내려서 보라는 거예요? 그럼 저희도 훈수는 잘 두죠.
예.
아, 지금 왼쪽 비었어요.
예. 어.
열리네, 때려야지 해요.
<laughs> 어.
근데 선수들은 이 평면이니까 안 보이거든.
<laughs> 맞아.
근데 그걸 본다니까요.
네, 그래서 우리 저기 저기 축구에 장지현 해설위원이 와서 몇 번 찼어요.
어, 네.
어, 기대를 솔직히 많이 했어요. 어, 뭐 다 보고 하니까. 야, 왜 그걸 못 봐, 임마! <laughs> 야, 옆에 있는데도 못 봐! 형, 안 보여요. 그런 거야. 이게 달라요. 예, 어쩔 수 없이 다른데.
그러니까 이강인은 그걸 본다는 거와 더불어서 본대로 정확하게 준다는 게 미친 거죠.
음. 음. 그렇지. 그걸 또 받아서 손흥민 선수가 그걸 해낸 거 아니에요, 사실은 또.
그거 양발이니까 넣는 거예요, 그거를.
음, 그렇지.
수비수가 골 때려지죠.
예.
어떻게 골 때려지냐면 손흥민을 딱 보면 미치는 거예요.
음. 어.
그 경기장 한번 가보시면 그 그런 거 들으실 수가 있어요.
예.
수비수를 도와주려고 수비 쪽 벤치에서 외치는 게 있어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오른발!
어, 맞아.
왼발! 이래요. 수비수 도와주려고.
어, 주발을 잡으라 이거지.
어, 오른발 그럼 네가 마크하고 있는 공격수가 오른발 잡이야.
어.
그러면 오른발 각을 잡고 왼발 열어. 저 왼발은 남의 발이야.
손흥민은 양발! 그래야 되네. <laughs>
양발이니까 못 잡지. 그러니까 수비수가 미치는 거야.
야, 양발, 양발! 미치지.
그럼 보고 네가 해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그렇지.
벤치 보고.
가랭이 사이로 탁 들어가고, 그게.
네, 그 가랭이 그 골키퍼 맞긴 했는데
예, 그렇죠. 댕 소리 나더라고.
굉장히 굉장히 아팠을 텐데, 예, 표정 관리하더라고요.
<laughs> 그렇지. 아, 쪽팔리니까 또 그럴 수도 없고.
<laughs>
왜냐면 오만 관중이 있는데. 일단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제 임시를 띄는 정식 감독이 와야 되잖아요. 정식 감독은 과연 어떠한 감독이 좀 선임됐으면 좋을지 저는 이 얘기를 좀 오늘 하고 싶은 거예요. 예.
어, 네네.
그러니까 어, 지금 얘기 나오고 있는 사람들이 뭐 있긴 좀 있습니까? 잘 알잖아요. 왜? 그 한 라인 많으니까.
아, 근데 이게 현실적인 고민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물론 이 논의의 순서는 그간을 잘 평가하고 아, 한국 축구는 현재 어느 위치에 있으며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선수들은 어떤 선수들이어서 어떤 축구를 지향하자라고 하는 게 먼저 일단 내용적으로 정리가 돼야 돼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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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이 내용에 맞는 그 우리가 지향하는 축구에 맞는 감독이 누구야 이렇게 찾아오는 순서로 가야 돼요.
그렇죠. 음. 음.
클린스만이 폭망했던 게 뭐였냐면 이런 고민 없이 야 top-down으로 내려오는 거지. 야 클린스만 그 이때는데 야 감독 시켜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음.
우리 축구가 어디로 가야 될지도 정하지 않았는데 클린스만이 와요.
음.
뭐 예를 들면 목적지 없이 야 일단 운전 시작해 이렇게 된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게 문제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저 운전사 운전 잘하니까 일단 운전시켜.
예, 어디로 어디로 가죠?
그리고 다 타. 어.
일단 가 일단 운전 시작해 이렇게 되는 거죠.
야, 일단 타. 어.
근데 지금은 내비게이션에 어디로 갈지 명확하게 목적지를 치자는 거죠. 일단 그게 먼저가 돼야 되고요.
음. 음.
근데 그런 이런 거는 이제 어찌 보면 뭐 원론적으로 맞는 얘기고, 근데 궁금하신 거는 이제 그러면 누가 될 거냐.
음.
그래서 이런 게 될 텐데,
그렇죠. 이게 여러 가지 이제 측면에서 제가 좀 여쭤볼게요. 시간상으로는 유월, 유월 되기 전에 뽑아야 됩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전력강화위원회가 어, 계획하고 있는 거는 오월에 뽑겠다는 겁니다.
아, 오월에는 뽑겠다.
왜냐하면 이제 유월에 어, 이제 싱가포르하고 중국하고 두, 두 번의 경기하면 이 차 예선이 다 끝나거든요.
어. 어허.
그 유월 두 경기는 정식 감독으로 가자.
아, 그러면 오월 중에는 뽑자.
뽑자.
그러면은 이제 머니가 문제잖아요, 쩌니.
그게 제가 아까 했던 현실적인 고민이죠.
그렇죠. 그러면 아, 참 클린스만 돈 줬대요? 어떻게 했대요?
뭐 돈 줬는지까지 모르는데 줘야 되죠.
보냈나?
근데 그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제가 자꾸 이제 클린스만 감독의 빅동을 얘기하는 게 뭐냐면, 그 뭐 지금 일 년이라고 하는 시간도 잃어버렸지만 대충 얼, 얼추 뭐 한 지금 팔십억?
예. 어.
뭐 얼마를 줘야 된다는 거죠, 위약금을.
그렇죠.
그럼 그 돈을 주면 감독에게 쓸 돈이 별로 없어요.
아.
추후 감독에게, 새 감독에게.
십억, 원래는 팔십억이 감독 줄 돈인데 이게 빠져나가니까 지금 또 저기 에, 우리 저 뭐죠?
그렇죠. 추가로 또. 네.
파주에 있었던 거 내려가가지고 예, 훈련장 이거 하는데 돈 또 엄청 또 쓰고.
아, 국가대표 훈련장이에요. 천안. 네. 그래서 지금 은행에 대출 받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네, 그래서 지금 십억 정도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이거 에?
연봉 십억. 그러니까 클린스만이 삼십억 받았는데,
십억짜리 감독이면은 어떻게 되나?
그러니까 이제 사실 뭐 일반인에게 십억은 굉장히 큰 돈이긴 하지만 감독들에게 십억은 어, 큰 돈은 아니죠.
그렇죠. 음.
그래서 그러면 십억에 데려올 수 있는 외국인 감독은 현실적으로 별로 없어요. 찾을 수 있는 감독은 예를 들어서 아시안컵에서 어, 아시아 다른 팀들을 이끌었던 감독들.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예를 들어서 타지키스탄의 세크르트 감독이라든지 뭐 요르단의 아무트나, 그러니까 이렇게 아시아를 이끌었던 감독들 정도를 데려올 수 있어요.
어. 음. 음.
아니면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죠.
어.
그 지금 사실 유럽에 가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네임드만 찾아서 그러고 좀 게을러서 그래요, 협회가.
음. 어.
유럽에 가보면 정말 능력 인정받는 젊은 지도자들이 많아요. 네, 그런 감독을 찾아서 한국 대표팀을 당신이 맡으면 우리는 월드컵을 기본적으로 갈 수 있는 팀이야 라고 설득을 하고, 월드컵을 가면 당신도 굉장히 당신의 이름을 알릴 수가 있어 라고 하면서 몇 가지 협상을 해서 데려오는 방법들도 있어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가만히 앉아가지고 에이전트들이 가, 갖고 오는 프로필만 보려고 하지 말고, 들어오는 공개 서류만 보려고 하지 말고 찾아서 돌아다녀 보면 어, 좋은 감독들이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런 감독들, 유명하지 우리가 몰랐어도 그런 사람도 찾는 방법이 있다.
음. 그렇죠.
그게 아니면 국내죠.
어. 그러면 지금 사실은 왜냐면 리그를 뛰고 있기 때문에 그 감독들 빼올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K리그 원 감독들은 제외해야 돼요.
어.
한참 시즌 도중에 데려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광주 이정효 감독, 뭐 울산의 홍명보 감독, 이렇게 뭐 계속 나오잖아요.
음. 홍명보 감독, 예, 뭐 김기동 감독 이런 사람들은 좀 제외를 해야 되고, 왜냐면 황선홍 감독 이번에 되기 전에 막 그런 얘기들이 많았잖아요.
어, 김기동 제외돼야 돼요.
그 문제가 다시 한번 나오는 거랑 똑같거든요, 지금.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뭐 최용수 감독이라든지, 예, 박하, 박항서 감독, 예, 또 얘기 나올 수 있고, 홍명보가, 아니, 저, 저 황선홍 감독도 가능하죠, 또.
쉬고 있는, 아니면 박항서 감독도 쉬고 있죠. 또 가능하죠. 현실적으로는 협회는 아마 국내 감독 쪽으로 가지 않을까? 왜냐하면 협회가 감당할 수 있는 게 거기라고 아마 협회는 생각할 겁니다.
어. 아, 이게 재정적인 게 크네.
물론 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계속 해외에서 찾았으면 일단 찾아보고 국내도 찾아보고 이렇게 나중에 다 해봤으면 좋겠는데
맞아. 아, 근데 말씀하신 대로 십억에서 이십억 사이에 십억에서는 너무 힘, 너무 힘들어요, 사실은.
십억 정도라고 얘기를 하니까 쉽지 않을 거예요. 예, 예. 썰 중에 그런 것도 있죠. 그러니까 황선홍 감독이 파리올림픽을 진출시킨다면 사월에, 사월에 이제 파리올림픽 예선을 겸하는 이십삼 세 이하 아시아 대회가 있죠.
어? 진출시킨다면? 어? 음.
아시안컵.
예.
거기서 삼 위 안에 들면 본선 직행 파리올림픽, 사 위가 되면 아프리카 팀하고 대륙 플레이오프.
그렇죠. 파리. 음.
그래서 여하튼 그래서 간다면 파리올림픽을, 그러면 황선홍 감독을 정식 감독으로 전환하는 카드도 생각하고 있다가 썰 중에 하나입니다.
어, 맞아. 음. 음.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그러니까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여러 가지 현실적인 조건들을 감안했을 때 현직 K리그 감독은 빼올 수 없고, 그러면 국내 감독으로 했을 때 후보군이 많지도 않아요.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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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현재 지금 하고 있는 황선홍 감독을 정식 감독으로 전환하는 게 좋지 않나가 협회가 한다는 생각이 썰로 돌고 있어요.
그렇죠. 어. 어, 썰로, 썰이에요. 근데 이게 왜냐면 요번에 어찌됐건 잘 치렀고, 그리고 요 기류라면은 적임자 중에 하나다. 여러 사람 중에서 그나마 제일 떠오르는 사람이 <laughs> 황선홍 감독이다 라는 생각이, 예. 요렇게 아마 저 시나리오가 뭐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진짜 웃긴 거는 이런저런 시나리오가 사실은 무의미한 게 나중 되면 사실은 그렇죠.
뭐 올라가 이거 떨어지면 뭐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오, 그렇죠. 이런 것들 저런 것들이 사실은 좀 쉽, 쉽진 않아요. 근데 이런 것도 있죠. 황선홍 감독이건 누구건 어찌됐건 이번에 정식 감독 들어오면은 예선 통과가 문제가 아니잖아요. 진짜로 치르는, 예, 본선 마칠 때까지잖아요.
본선
황선홍 감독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 진짜 이거 결정을 굉장히 잘해야 되네요.
굉장히 잘해야 돼요. 굉장히 잘해야 되고 되게 어, 그런 문제이죠.
그렇죠? 음.
하, 그래서 이게 참
왜 전력강화위원회 이런 데 왜 안 들어가셨어요?
제가요?
예.
<laughs> 요즘 제가 왜 그런 썰에 대해서 말씀드렸냐면 아마 기사를 검색해 보시면 태국과 이 차전 경기가 끝난 다음에 그런 류의 기사, 기사들이 막 여러 군데가 눈에 띄실 거예요.
네. 음. 어떤?
황선홍 감독 정식 감독 될 수 있나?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왜 이런 기사가 나오는지 한번 좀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아, 맞아, 맞아.
왜 이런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지.
언론 플레이라는 것도 있고. 이거 왜, 이거는 뭐 썰입니다.
어, 네, 썰이고 이게 그리고 시점으로 되게 약간 좀 맞는 것도 있어요.
근데,
사월에 통과시켜 놓고 오월에 선임한다 그랬잖아요.
음. 네.
선임을 한번 더 미룰 수도 있습니다.
아.
유월도 임시 감독으로 가는 거예요.
어. 그럼 임시 감독을, 어.
임시 감독. 왜냐하면 우리 사실상 거의 지금 최종 예선 진출했거든요.
그렇죠.
떨어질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현실적으로.
그 두 경기는 사실은 그닥 중요하지는 않을 수 있으니.
예, 그리고 뭐 선수빨로만 또 이길 수 있으니까 그 경기까지도 임시로 가고 명분이 있죠.
예. 어허.
더 좋은 감독을 고르기 위해서 한다 이렇게.
어. 그렇게 되면은 다음 예선이 내년으로 넘어가나요?
구월이에요. 자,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그 구월에 이제 삼 차 예선이 시작하는데 그게 파리올림픽 끝나면 딱 시작됩니다.
구월이에요. 어. 어머나, 어머나. 이거 웬일이야.
그러면 황선홍 감독이 파리올림픽까지, 그러니까 진출시킨다면입니다. 진출 못 시키면 어쩔 수 없고요.
어. 그렇죠.
진출시켜서 파리올림픽을 어느 정도 잘 선방을 하면 그러면 정식 감독 되는 데 있어서 문제는 없죠.
음. 어. 뭐 이 얘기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황선홍 감독이 욕, 욕을 먹는 게 좀 전략이 없다 이런 것 때문에 욕을 옛날에 먹었거든요. 그렇다면 전략을 좀 같이 꾸릴 수 있는 코칭 스태프라든지 이런 걸로도 보완이 됩니까? 어떻습니까?
음, 이제 아까 얘기하실 때 베스트냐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베스트라는 표현이 오해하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협회가 선택할 수 있는 안 중에 하나다.
음. 어. 오케이.
아니, 근데 그런 안이 나오고 있다고요.
예. 어.
아마 그런데 우리가 지금 국가대표 감독으로 황선홍 감독을 선임하는 게 베스트냐? 그러면 아마 그러지 않다라고 하는 의견이 훨씬 더 많을 겁니다.
음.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서.
그거는 금방 얘기하셨던 그런 어떤 그동안 국제대회에서 보여줬던 어, 혹은 K리그에서 보여줬던 이런 모습 때문에 그런데, 만약에 그 체제로 간다면 좀 더 전술적으로 케어해 줄 수 있는 코칭 스태프를 강화시켜야 되겠죠.
예. 음. 음. 음.
근데 그거는 그때 돼서 한번 얘기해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저희가 황선홍 감독이 완전히 된다는 거를 가정해서 얘기하면 그런 썰이?
아, 그래요. 아니, 왜냐면 또 안 나올까 봐.
에?
또 안 나올까 봐.
아, <laughs>
언제, 언제 나와? <laughs> 또. 아, 부르면 또 나오실 수 있어요?
아 그럼요. 불러주시면 나와야죠.
어, 그렇군요.
예, 예.
예. 마지막으로 그 손준호 선수가 전화를 해가지고 저는, 저도 그거를 달순에서 봤어요.
아, 네네네.
아마 전화 받고 그날 퇴근하시려다가 갑자기 켜서 하신 거 아닌가 아, 싶더라고요.
음, 네.
그렇죠? 그, 그 순간 전화 받고 이렇게 했는데, 어, 손준호 선수 걱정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뭐 그 이후에 전화 통화는 안 하셨죠, 또?
네, 그냥 문자로만 지금은 좀 쉬라고 했어요. 좀 쉬어라, 쉬어야 될 때다 가족들과 함께.
음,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예.
예.
어찌됐건 이렇게, 에, 근데 우리나라는 동네 축구형도 굉장히 많아, 사실.
그럼요.
그렇죠? 협회가 아무리 뭐가 난리가 나고 선수들 간에 어떤 뭐 있어도 진짜 묵묵히 응원하고 잠, 저 뭐야, 상암에서도 그렇게 응원하는 보내고 하는 것들 보면서 굉장한 진짜 우리 대한민국의 동네 축구형들이 진정한 축구 팬들이 많구나 하는 걸 느끼거든요.
아, 그럼요. 음. 제가 태국과의 상암에서 했었던 경기 중계할 때 현장에서 중계하면서 저, 그 처음에 제 코멘트가 그거였거든요.
음, 음, 음,
팬들은 언제나 같은 자리에 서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이야기는 팬들은 언제나 이 같은 자리에서 선수들을 응원하고 있고, 그러면 제가 소개하고 싶 그 다음 말은 그거였죠.
어록이 좋은 게 많아. 음, 그렇죠. 음,
협회 잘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건데 그건 이제 하지 않고 팬들은 언제나 같은 자리에 서 있습니다.
음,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죠.
아, 그래요, 그래요.
예, 예.
예. 자, 알겠습니다. 아, 우리 저 역시 박문성 위원하고는 뭐 얘기를 이렇게 던지고 주고받고 해봤는데 역시 묵직하면서도 모든 것들을 포용하는 뭐 어떤 이런 걸 느꼈어요. 아, 아, 역시 에, 축구 유튜버를 꿈꾸는 저로서는 아, 너무나 꿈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진짜 고마워요.
아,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아, 기쁜 일입니다. 예, 제가 어, 라이브를 하려고 합니다. 예, 어, 사월 이일, 십육일 둘 다 이제 화요일이에요. 밤 여덟 시에 저희가 라이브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요. 그리고 아주 특별한 날이죠. 사월 이십팔일 일요일 밤 열 시에 이때는 북런던 더비가 있습니다. 예, 이때 아, 저희 양숙이죠. 피터와 함께 이때는 입중계예요. 예, 저도 최초로 해보는데 벌써부터 설렙니다. 예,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때 봬요.